안녕하세요. 이번에 PEET선배에서 공부를 하고 충남대 약대에 합격한 이지환이라고 합니다. 어, 제가 PEET선배를 선택한 이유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제가 수험 생활을 하는 기간 중에 제 주변에 같은 피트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었으면 했습니다. 어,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원하는 강사의 강의를 듣고 싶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종합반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는 저에게 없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학원들을 알아본 결과 PEET선배가 학원처럼 관리를 해주면서 동시에 제가 원하는 강의를 수강할 수 있었기 때문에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PEET선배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이점을 갖고 있는데요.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무래도 관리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원래 아침에 일어나는 것을 매우 힘들어하기 때문에 아침마다 일어날 때마다 곤욕이었는데요. 박가열 원장 선생님께서 매일 아침마다 문자 또는 전화를 해주시는 등을 통해서 제가 아침마다 잘 일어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제가 학원을 다니지 않았다면 열두 시 또는 그 이후에 일어나는 불상사가 많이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. 뭐 질의응답 또는 스터디원에 대한 추천, 그리고 제 주간 스케줄에 대한 피드백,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수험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중간에 절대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. 완주하는 것만으로도 값진 경험이 될 것이기 때문에 꼭 완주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, 수험, 음, 합격증을 받는 그 시점까지는 아직 수험생이라는 점입니다. 즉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시길 바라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지혜로운 수험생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